Yeah, and I think I got one.
이번에는 조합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합이란 객체 집합에서 일부를 선택하는 방법을 조합이라 합니다. 순열에서는 뽑는 원소의 순서가 중요했지만 조합에서는 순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조합의 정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R은 영 이상 n 이하를 만족하는 정수 엔알에 대하여 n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에서 r개의 원소를 순서 없이 뽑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. 씨엔알은 r factorial 분의 피엔알, 씨엔알은 r factorial 곱하기 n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입니다. 증명하자면은 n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에서 r개의 원소를 뽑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피엔알입니다. 조합에서는 순서가 의미가 없으므로 r개의 원소가 나열되는 경우의 수 r factorial로 나눠주면 r개의 원소를 순서 없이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항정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의의 실수 x와 y 그리고 음이 아닌 정수 n이 주어졌을 때 x 플러스 y의 n승은 시그마 k는 영부터 n까지 엔씨케이 곱하기 x의 n-k승 곱하기 y의 k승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x 플러스 y의 삼 제곱을 전개하였을 경우 x제곱 y의 항의 개수는 세 개의 x 플러스 y의 곱셈 중에 x가 두 번 선택되고 y가 한 번 선택된 조합의 수로 결정됩니다. 따라서 삼 씨 일 곱하기 x제곱 y는 삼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합 에이비씨디이에서 세 개의 원소를 가지는 부분 집합은 몇 가지인가? 순서는 고려하지 않아도 되므로 조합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씨 삼은 십이므로 총 열 개의 부분 집합이 있습니다. 다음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다섯 명의 선수가 있는 축구팀이 있다. 이 중에서 열한 명의 선수를 뽑는 방법은 몇 가지인가? 이 예제 또한 조합을 이용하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다섯 명에서 열한 명을 선택하는 것은 열다섯 명에서 네 명을 선택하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열다섯 명에서 열한 명의 선, 선수를 뽑는 방법의 수는 십오 씨 십일은 십오 씨 사로 풀 수 있고 총 천삼백육십오 가지입니다. 따라서 열다섯 명 선수 중에서 열한 명의 선수를 뽑는 방법은 총 천삼백육십오 가지입니다. 다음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x 플러스 y의 십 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 y의 팔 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. 이 문제는 이항정리에 의해서 x제곱 y 팔 제곱의 계수는 십 씨 팔로 둘 수 있고 또 그것은 십 씨 이로 풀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사십오가 됩니다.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합 A, B, C, D, E에 대해 세 개의 원소를 가지는 부분 집합은 몇 가지인가? 조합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소는 총 다섯 개에서 세 가지의 원소를 가지는 부분 집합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 씨 삼을 구하자면 십이 됩니다. 정답은 사 번 십입니다. 다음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x 플러스 y의 오 제곱에서 x세제곱 y제곱의 계수는 우선 이항정리에 의해서 x세제곱 y제곱의 계수는 오 씨 이로 둘 수 있고 그렇다면 십이 나오게 됩니다. 정답은 삼 번 십입니다.